하루는 만들어서 아무데나 설치해두고 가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갑자기 영상이 종료돼서 조금 없었을 수도 있는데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러면 제 거 보십시오. 저는 똥템도 없어가지고 많이 못했습니다. 나중에 나무 좀 제가 많이 캐오겠습니다. 돌 많이 캐가지고 이제.
일단 1편은 집 한 개만 짓는 걸로 끝냅시다.
아니 근데 그래도 적어도 집은 완성시키고 둘이 관 가는 거랑 첫밤 맞이하는 것까지는 찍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응. 이히히히.
시청자를 위해서.
저는 돼지 한 마리만 잡고 활동하겠습니다.
네.
배가 고파서.
제가 지금 상자에 많이 넣어놨는데 제가 일단 돌 8개 가져왔습니다.
네, 상자에 넣어주십시오.
아, 근데 저 찍다가 갑자기 그거 좀 상황이 있어가지고 일시정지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제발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네, 빨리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돌도끼도요?
아니요, 돌만.
돌만?
건축에 필요한 물건들이 있잖아요.
아, 돌로 지으면 좀 더 안전하니까. 예, 일단 나무 조금만 구해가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모두
일단 잡시다. 밤이 깊었습니다.
예. 네, 침대 2개.
네, 누워요.
제가 상자 쪽에 자겠습니다.
네.
백킹님이 그쪽으로 자십시오. 예, 일어났나요? 네, 그럼 일단 돌로 제가 필요하니까 나무 좀 만들고 나중에 뭐 시청자 미션으로 꾸미기도 뭐 할 거니까 그런 거.
저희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수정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수정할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고 저희 합성 댓글만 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상자에 그거 백킹님 원하는 거 다 넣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나무 곡괭이는 이 안에 넣어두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무 좀 많이 캐오겠습니다. 나중에
집 짓고 있을 테니까 댁은 그것 좀 해주세요. 돌절단기를 만들까요?
예, 돌절단길은 그거 덩쿨이랑 뭐 예를 들어서 조약돌 갈아서 그거 이끼 낀 조약돌 이런 거 만드는 건데요.
하지 맙시다.
네, 뭐 나중에 던 같은 거 뭐 이런 거 지으라고 할 때 많이 쓸만, 뭐 돌이야 나중에 되면 너니까 그건 나중에 막 만듭시다. 아직 초창기인데 그런 거 만들면 힘드니까.
어? 소야, 나 이래 위험한 곳이니까 못 가. 가. 아니면 나중에 특별 별장 지금 동굴을 집 만들고 있으니까 여기 특별 병장 그거 미션 나오면 그때 여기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집은 덜 됐습니까?
돌 많이 캐고 있습니다.
일단 와서 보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사실 밴드에서 마크 건축 밴드에 좀 들어가 있었는데 별로 밴드를 많이 좋아하다 너무 많이 가입해가지고 일단 많이 활동한 건 없는데 그래도 활동을 좀 했습니다. 이 안에 돌 40개 넣어놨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나무랑 그거 헌팅해 오겠습니다.
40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돌 2개만 줘, 저 좀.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사냥 좀 하고.
네, 잘하십시오.
소야, 거기 올라가지 마. 지금 둘이 다른 방송 찍고 있는데 같은 곳에서 찍고 있어서 목소리가 다 똑같이 녹음됩니다.
네.
일단 양은 나중에 가위에 놔둡시다.
네, 근데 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그거 나무 6개.
나무 6개 말입니까?
예, 제가 나무 캐오겠습니다.
네.
돌도끼 만들었습니다.
황금 사과?
황금사과 그거 나중에 황금 캐서 만듭시다.
네.
시청자 미션으로 황금사과 만들기 이런 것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로 만드셨습니까?
예. 중요한 거 중요한 거니까.
저도 화로 했는데 이런 실수가.
아, 이거 많으면 좋습니다. 원래 화로가. 그리고 저 안에 나무 4개 일단 조각 4개 뒀습니다.
그렇습니까?
더 캐오겠습니다.
네, 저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원래 초반에 나무를 많이 캐놔야 됩니다. 제가 대도서관 유튜브 이런 걸 많이, 대도서관님 걸 많이 보는데 거기에서 산업모드를 가장 즐겨봅니다. 근데 그런 거 보는데 초창기에 집 짓는 걸 보니까 정말 나무가 많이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뭐 실제 세계에서도 나무가 엄청 소중한 겁니다. 오, 세 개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진짠가요?
예.
이거 전 지금 문이 완성됐습니다.
캐고 있습니다.
전 이제 촛불을 만들겠습니다.
아, 근데 아직 촛불 못 만듭니다. 석탄이 없어서. 그럼 토치만, 그거, 그럼, 그거 목탄 만드십시오.
목탄요?
예.
네.
그거 나무 원목이랑 나무 그거 특수 제작한 거, 그거 올리시면 됩니다. 저 나무 원목 31개 캐서 가고 있습니다.
오호.
어떻습니까? 집이 아늑하죠?
오호. 예, 아니 제가 목탄 만들고 있겠습니다.
네.
목탄 만든 다음에 목탄 한 몇 개만 만듭니까? 조금만 만들게.
댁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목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닭고기. 예, 잘하시고 계십니다. 이 안에 추가로 아이템 좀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진짜 다시 사냥하러 가시. 여기 혹시 모르니까 나무 곡괭이도 넣어두겠습니다.
예, 저도 넣어도, 오! 예, 집이 되게 아늑하니까 이번에 호수로 가는 거 좀, 호수길 좀, 돌 캐와가지고 좀 그거 하겠습니다.
네. 소속일은 댁이 만드실 겁니까?
예, 제가 직접 그걸로 하겠습니다.
문은 넣어놨습니다.
일단 돌도 다듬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우리 낚시터 만들어야 되니까. 돌 좀 캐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요번에 제 개인 스킨이 없어가지고 마크 스킨을 좀 시인이라는 스킨을 빌렸는데 다음엔 꼭 제 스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빰밤. 현재 여기를 진짜 지하 광장으로 만들어야 하는 그런 것. 네, 일단 호수 좀 낚시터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런데 호수에서 막 낚시가 잘 안 되던데 나중에 깊이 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한 번씩. 정말 좋은 자리에 집을 지으셨습니다. 백킹님. 백킹님. 예, 이제 조금 연만 다듬어주면. 예, 됐습니다. 이제 저녁 돼서 이제 거미한테 실만 구하면 되는데 문제는 아직 초창기라서, 아, 괜찮습니다.
죄송해요. 네.
초창기라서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어서 일단 양은 다 살려두십시오. 나중에 꾸며서 수 있으니까 양은. 와, 큰 나무 많네요.
근데 8번님이 슬슬 1분에 이거를 근데 지금 아까 저는 계속 아니에요.
예.
BJ 그룹님은 1분인데 이제 지금 너무 만들었으니까 오늘은 벌써 1시군요.
예. 예. 예?
오늘은 그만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방송을 찍겠습니다.
아니 근데 일단 백킹님, 토치 만드셨습니까? 아, 예, 이제 만들겠습니다.
토치는 다음에 만들면 전 좋겠습니다.
일단 만들어 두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기기 초과가 직전이어서.
예, 그러면 이제 내일 새롭게 그거 반기겠습니다.
네, BJ 백킹과
BJ 구름의 생존 멀티.
생존 멀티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